자, 학생들 어서 와요. 경제학 짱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노동경제학의 진짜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주제, 바로 임금은 도대체 어떻게 결정되는가에 대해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이 부분은 시험 합격의 열쇠라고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저랑 같이 확실하게 정복해 봅시다.
여러분, 노무사 시험에서 노동경제학이 왜 중요할까요? 단순히 개별 회사가 아니라 이 노동시장 전체를 보는 눈을 기르기 위해서예요. 모든 시장의 핵심은 가격이잖아요. 노동시장에서 그 가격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모르면 사실 노동경제학의 가장 중요한 걸 놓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걸 알아야 합격에 가까워지는 건 당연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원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
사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우리 시장에서 사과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죠? 사과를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딱 만나서 정해지잖아요. 노동시장도 네, 똑같습니다. 일하려는 사람, 즉 노동 공급과 사람을 뽑으려는 기업, 즉 노동 수요가 만나는 바로 그 지점에서 마법처럼 균형 임금이라는 게 딱 하고 결정되는 거죠.
자, 이 그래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주 중요해요. 세로축은 임금, 즉 월급이고요. 가로축은 일하는 사람의 수예요. 여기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는 이 공급 곡선, 이건 뭔 의미할까요? 그렇죠. 임금이 오르면 어, 나도 일해볼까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아래로 내려가는 이 수요 곡선은 임금이 비싸지면 기업 입장에서는 아이고, 사람 뽑기 부담스럽네 하면서 고용을 줄인다는 뜻이죠. 자, 이 두 선이 딱 만나는 점 E, 여기가 바로 시장의 균형점이고요. 이때의 임금 더블유 이가 바로 시장에서 결정되는 균형 임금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만약에 정부가 최저임금 같은 걸로 시장에서 정해진 균형임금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임금을 정해버리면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래프에서 더블유 원 지점을 한번 보세요. 임금이 이렇게 높으니까 와, 일하겠다는 사람은 엄청 많은데 기업들은 이 돈 주고는 많이 못 뽑겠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일자리는 한정되어 있는데 일하려는 사람만 넘쳐나는 상황. 이걸 바로 노동의 초과 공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업 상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일자리를 못 구한 사람들끼리 경쟁이 붙어서 임금은 다시 균형점인 위 수준으로 내려오려는 힘을 받게 되겠죠.
아, 그렇군요. 교수님, 그럼 반대로요. 임금이 균형점보다 너무 낮으면 어떻게 돼요?
네, 맞아요. 예상대로 딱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더블유 투처럼 임금이 너무 낮으면 에이, 이 돈 받고는 일 못해 하는 사람은 많은데 기업들은 와, 인건 비싸다. 사람 더 뽑자 하게 되죠. 즉, 일할 사람은 없는데 서로 데려가려는 기업만 많아지는 노동의 초과 수요, 다시 말해 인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요.
그럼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서로 사람을 구하려고 우리가 돈 더 줄게 하면서 임금을 올리게 되고 결국 임금은 다시 균형점 더블유 투를 향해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원리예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개념 하나만 딱 짚고 넘어갑시다. 왼쪽은 방금 우리가 본 노동시장 전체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그 시장에 속한 아주 작은 개별 기업 하나의 상황이에요. 시장 전체에서 임금은 W라고 딱 정해지면 개별 기업은 그냥 그 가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 시장에 비하면 기업 하나는 너무 작아서 임금을 바꿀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개별 기업이 보는 노동 공급 곡선은 저렇게 완벽한 수평선 모양이 되는 거예요. 저 시장 임금 W만 주면 원하는 만큼 사람을 얼마든지 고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런 기업을 우리가 임금 수용자라고 부릅니다. 이 용어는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지금까지는 시장이 딱 멈춰 있는 일종의 사진을 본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현실의 노동시장은 어떻죠? 계속 움직이잖아요. 외부 요인 때문에요. 이제부터는 공급 곡선이나 수요 곡선, 이 선 자체가 통째로 움직일 때, 즉 시장의 판이 바뀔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갑자기 법이 바뀌어서 모든 기업이 법률보조원을 무조건 한 명씩 둬야 한다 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기존 임금 수준과 상관없이 모든 기업에서 법률보조원을 더 뽑으려고 하겠죠. 그럼 노동 수요 곡선이 통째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새로운 균형점은 기존보다 임금 W star도 더 높고 고용 L star도 더 많은 수준에서 형성되죠. 이처럼 수요 자체가 변하면 임금과 고용이 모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번에는 수요가 아니라 공급 쪽에서 어마어마한 충격이 왔던 아주 드라마틱한 역사적 사례를 하나 볼게요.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 노동 공급 곡선이 움직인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머리에 확 박힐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사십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뭐 임금 인상률? 아니면 실업률? 음, 글쎄요. 정답은 훨씬 더 충격적입니다.
네, 바로 십사 세기 유럽을 완전히 초토화시켰던 흑사병으로 사망한 인구의 비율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일할 수 있는 사람의 거의 절반 가까이가 갑자기 사라져버린 노동시장에 정말 엄청난 충격을 준 사건이었어요. 우리가 공부하는 바로 이 에렌버그 교재에도 이 놀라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어요. 천삼백사십팔 년에 하루에 이 점 오 펜스를 벌던 노동자가 불과 이 년 뒤인 천삼백오십 년에는 사 점 오 펜스를 벌었다. 여러분, 임금이 거의 두 배 가까이 폭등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이 그래프가 그 비밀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흑사병 때문에 노동인구가 확 줄어버리니까 노동 공급 곡선이 기존 위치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크게 이동해버린 거예요. 다시 말해 일할 사람이 너무너무 귀해진 거죠. 기업들은 사람을 구하고 싶은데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새로운 균형 임금 더블유이는 이전 더블유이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형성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흑사병이라는 끔찍한 비극이 살아남은 노동자들에게는 임금 급등이라는 결과를 가져다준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다뤘는데요. 시험에 나올 만한 핵심 내용만 다시 한번 딱딱 집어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머릿속에 이 세 가지만 딱 넣어두세요. 첫째, 시장 임금은 노동 공급과 수요가 만나서 결정된다. 둘째, 그 만나는 지점이 바로 균형점이고 거기서 균형 임금과 균형 고용량이 정해진다. 그리고 셋째, 기술 발전이나 인구 변화 같은 외부 충격으로 수요나 공급 곡선 자체가 움직이면 균형점도 따라서 움직이면서 임금과 고용이 변한다. 이 세 가지 원리만 확실히 이해하면 임금 결정 문제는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깊이 고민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사 세기의 흑사병이 노동 공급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던 것처럼 이십일 세기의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기술은 지금 우리 노동시장에 거대한 변화를 몰고 오고 있죠. 과연 이 에이아이의 등장은 노동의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각각 어느 방향으로 또 얼마나 움직이게 할까요? 그리고 그 결과 우리의 임금과 고용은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스스로 한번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